자, 이 시간에 소요리 문답과 대요리 문답을 하겠습니다. 자, 소요리 문답을 먼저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소요리 문답 제오 문을 공부했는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아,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예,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여기에는 이제 두 가지 답변이 있습니다. 이 소요리 문답 오 문에 예, 살아계신, 그 다음에 참되신. 자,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살아계시다. 그래서 하나님 여기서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하는 뜻이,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예, 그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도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명확한 말씀의 증거입니다. 어, 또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면 반대로 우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 땅에 많은 신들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뭐예요? 그건 없는 겁니다. 존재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그 이방 종교를 믿는 이들이 있어요. 뭐 불교, 뭐 천주교, 어, 그 다음에 또 뭐 유교. 유교는 종교는 아니지만 유교도 우리 한국에서는 어, 종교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조상, 조상신을 믿는 거예요. 뭐 조상의 은덕, 뭐 조상의 공덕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조상덕을 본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많은, 어, 사실은 뭐 그 외 여러 여타 많은 그, 네, 이방 종교, 또 뭐 사이비 이단, 하여튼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 종교적인 속성이 있어서 어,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대신 다른 어떤 것이라도 믿을 준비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돌덩어리라도 인간은 그걸 신으로 얼마든지 숭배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다 살아있지 않는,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우리의 기독교 신앙은 죽은 것이 아니라 또 존재하지 않는 것을 믿는 그런 허망하고 헛된 무익한 그런 신앙이 아니죠. 예, 우리의 신앙의 이 대상 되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살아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참되신 하나님. 예. 이 참되다는 것도 역시 거짓된 것과 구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방 종교, 뭐, 뭐 무당, 무속, 외, 그 외 여타 많은, 특히 그 불교, 천주교, 어, 그 다음에 뭐 이슬람교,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의 어떤 또 우리 한국적 그 민족 종교들이 있어. 민족 종교들, 뭐 단군을 뭐 믿는다든가. 아, 자, 이건 다 뭡니까? 거짓된 거예요. 거짓된. 이게 마귀의 속성은 거짓된 거죠. 마귀의 속성은 거짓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 참 잘하는 겁니다. 잘하는 거지만 또 하나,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절대 틀린 일이 아니라는 거. 예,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건 잘하는 거고 틀린 일이 아니다. 아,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다. 예, 이게 성경 전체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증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예배 드릴 때, 또 어, 우리가 뭐 하나님에 대해서 뭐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우리의 신앙은 절대 틀린 것이 아니다. 아, 그래서 혹시라도 아, 야, 정말 기독교, 또 하나님, 이 기독교가 정말 진짜일까? 어, 내 신앙이 정말 어, 진짜인가? 어, 우리가 말씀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사실일까? 이런 의심이 분명히 들어요. 때때로 듭니다. 아, 내가 믿는 하나님, 또 기독교 신앙, 또 천국과 지옥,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아, 이게 진짜인가? 진짜인가? 내가 혹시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을 믿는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겠죠. 왜 없겠습니까? 이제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 또 하나님은 참되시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어, 존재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예, 그 다음에 또 거짓돼요. 그래서 이방신을 믿는 그 사람들은 거짓된 것에 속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에게 속는 거, 미혹되는 거죠. 이단에 속한 자도 마찬가지. 이단, 많은 이단에 속한 자들이 있어요. 뭐 전능교, 그다음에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뭐 제칠 안식교, 통일교, 아, 그 외에 뭐 무수하게 많죠. 아, 무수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하여튼 뭐 살아, 우리 인간은 에, 하여튼 신을 만드는 일에는 탁월해요. 예, 하여튼 가짜 신, 우상, 거짓된 거, 존재하지도 않는 거. 왜 그러냐? 마귀에게 속아서 그런 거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은 어, 살아계시고 존재하신다는 거, 이거를 꼭 어, 하여튼, 예, 굳게 흔들림 없이 예, 믿어야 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이 대요리 문답을 좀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뭐냐? 이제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의 근거는, 예, 이것은 이제 객관적이기도 하고 주관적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있어요. 무엇보다도 어, 객관적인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성경. 저 성경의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다 하는 확신을 우리가 가져도 됩니다. 말씀이 없다면, 정말 말씀이 없다면 뭐 내가 구원받았다? 뭘 근거로 구원받았는지 어떤 증거를 제시하라고 하면 뭘 제시하겠습니까? 제시할 방법이 없어요. 무슨 뭐, 뭐 천국을 보여주나요? 지옥을 보여주나요? 그걸 어떻게 보여줍니까? 못 보여줘요. 그게 어떻든 어, 말씀이 있다는 건 우리의 구원에 대한 객관적인 근거예요. 그래서 누가, 아, 우리 자신도 그렇지만 내가 구원받았나 했을 때 다른 걸 자꾸 생각하지 말고 자꾸 무슨 뭐 하나님의 음성이나 뭐 환상이나 무슨 뭐 또 뭐 온갖 자꾸 이런 어떤 신비적이고 그런 걸 추구하지 말고 말씀, 기록된 말씀, 요한복음 또 뭐 그 외 사복음서, 어? 얼마나 그 우리 복음의 말씀, 복음서에만 봐도 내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음, 구원의 근거가 되는 말씀이 명확하게 있어요. 두 번째는 예, 결국은 구원받은 사람에게 있어서 예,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어, 구원의 은혜를 베푼, 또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그들의 마음과 삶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과 속성이 결국은 어떤 식으로든지 나타나게 돼 있겠죠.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이, 이 일에 있어서 더 큰 열매, 더 많은 것이 나겠지만 어떤 사람은 또 미미하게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반드시 그 마음과 삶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어, 성경에서 가장 명확하게 근거를 할 수 있는, 근거로 삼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구원받은 자로서 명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령의 열매를 중요하게 여기는, 그래서 성도들이 참 하나님의 그 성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다른 것보다도 내가 성령의 열매 맺는 것에 가장 큰 관심, 매일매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일을 가장 크게 여겨야 돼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관심사여야 됩니다. 관심사. 예. 외적인 것, 어떤 다른 것에 보다 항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그거를 우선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 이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의 내적 증거예요. 예, 성령의 내적 증거.
이것은 어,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증시켜주는 우리 심령의 성령의 감화 감동입니다. 물론 이게 자칫하면 어떤 인간의 감정이나 정서나 느낌이, 느낌으로 혹 오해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내주하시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서, 성령님은 양자영, 양자영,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거란 말이에요. 거룩한 주의 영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자녀다 하는 그 확신을 우리 심령에 명확하게 명확하게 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확신 세 가지 근거는 아주 분명해요. 분명해. 그래서 에, 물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갈 것은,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았어도 어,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할 수는 있어요. 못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가 구원받지 못한 것은 아니라는 거, 요걸 좀 제가 꼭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이 결국은 우리의 믿음과 어, 우리 믿음 생활에 굉장히 아주 중요한 토대가 돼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없는 것보다는 낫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을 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인데, 바로 이 확신, 확신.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거, 이것과 그다음에 이제 구원의 확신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구원의 확신의 세 가지를 얘기했죠. 근데 에, 이 구원의 확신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이 있어요. 아, 진짜 구원 받았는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구원의 확신이 너무 미미하니까 종종 아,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가? 아, 이제 이렇게 막 그 혼동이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이제 자녀라고 하는 그 믿음을 확고하게 가지는 것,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 요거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고, 또 구원의 확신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모든 일에 대한 믿음, 네, 예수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어, 그걸 믿음으로 붙잡는 거, 예, 믿음으로 붙잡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구원받았다 했을 때, 예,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예, 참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베풀어 주시는 명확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의 구원은 절대 애매모호하고 어떤 실체가 없는, 어, 실체가 없는 그게 아니에요. 예, 뭐 사실 뭐 다른 이방 종교는 그런 구원이니 뭐니 그딴 게 없어요. 뭐 불교도 마찬가지고, 불교는 가장 아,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 예, 하나마나한 소리, 자신들도 진짜 그 말을 이해했는지 의심이 되는 어, 그 말 같지도 않은 말장난. 예, 불교는, 불교는 가장 말장난을 많이 하는 종교가 불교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불교는 뭐 전형적인 마귀, 귀신, 아주 전형적인 사단의 종교니까 그 외에 하여튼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예, 우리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들은 어, 구원과 구원의 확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믿고 알고 어, 그 참 성령의 내적 증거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 됩니다.